네, 학생 여러분 이제 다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지금 나제동맹까지 왔는데 나제동맹은 신라와 백제가 너무 강력한, 뭐야 얘. <laughs> 너무 강력한 고구려의 위세를 좀 이겨내고자 동맹을 맺었어요. 동맹을 맺었는데 나중에 이게 깨지게 됩니다. 누가 배신자나 배신의 아이콘 신라입니다. 신라가 배신을 하고 <laughs> 백제의 한강유역을 먹어버립니다. 자, 이 내용은 이제 다음 장 넘어가면은 16페이지 16쪽 보면은 나옵니다. 아, 물론 여기 광개토대왕릉비도 같이 보면 좋아요. 광개토대왕릉비는 이제 광개토대왕 시절 때 고구려가 광개토대왕이 돌아가시고 나서 비석을 세웠다. 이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밑에 보면 고구려 사람들은 광개토대왕릉비 왜 이렇게 크게 만들었을까요? 자기네들이 황제 국가라고 생각을 했으니까. 고구려의 어떤 나라보다도 우리나라가 더 잘나고 강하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크게 만들었다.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16쪽 내용으로 이제 마지막인데요. 신라네요. 신라는 바로 빼서 쓰면은 박혁거세가 만들었고, 5세기 초 고구려가 힘이 강해져 남쪽 지역으로 진출해오자 신라는 백제와 손을 잡고 고구려에 맞섰다. 여기서 하이라이트 표시해야 되겠죠. 신라, 백제 여기다 하이라이트 표시해 놓으면은 고구려에 맞섰다. 이거 아까 동맹 이름 뭐라고 했어? 바로 위에 컨닝을 하란 말이야. 컨닝을 해봐. 뭐야? 나제 동맹. 6세기 이후 법흥왕은 남쪽으로 낙동강을 넘어 가야지역까지 세력을 넓혔다. 그 위에 진흥왕은 뭐 이 정도는 기억해주면 좋을 것 같아. 6세기에 약간 토대를 닦았다 생각하면 돼. 법흥왕 때 6세기야 이거. 아, 씨가 왜 이렇게 나오지? 법흥왕 때 뭐 했다고? 낙동강을 넘어서 가야까지 이제 세력을 넓혔다. 가야까지 세력을 넓혔다는 게 무슨 뜻이야? 먹어 들어갔다는 생각, 먹어 들어갔다는 소리야. 법흥왕 끝났고 이제 마지막 진흥왕. 진흥왕 때 이르면은 지금 신라 전성기 한번 봐봐. 신라에 이제 가야라는 표시가 있어 없어? 없지. 진흥왕 때 가야가 없어집니다. 멸망한다 생각하는 거지. 가야도 멸망하고 한강유역도 먹고. 이 한강 지금 보면은 여기 법흥왕은 남쪽 강으로 이뤄서 가야 지역까지 세력을 넓혔다. 가야에다가 하이라이트 치라고 했죠. 진흥왕은 백제연합국과 함께 고구려 차지했던 한강유역을 빼앗았다. 그러고 다시 배신 때렸어. 신라와 백제가 전쟁을 벌였다. 정확하게 하면 전쟁보다는 약간 배신 때려가지고 백제가 기습 공격을 받습니다. 이 사이에 백제의 왕이었던 성왕이 죽게 됩니다. 왕이 죽어버리니까 뭐 전쟁이 끝났지. <laughs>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과정 정도는 뭐 보면 됐고, 여기서 몇 개의 비석이 있는데 한번 보자. 여기서 아, 여기 있다. 보면은 북한산 진흥왕 순수비, 이 북한산 서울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창녕 신라 진흥왕 척경비라고 돼 있는데 이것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을 것 같고, 요거 두 개는 우리나라가 연구하기가 어렵지. 왜냐 이건 북한에 있으니까. 그래서 제일 많이 연구된 게 사실 북한산 순수비야. 제일 많이 여러분한테 알려진 거는. 지도를 보고 삼국의 전성기에 나타난 공통점을 찾아봅시다. 뭐야? 한강유역을 먹었다는 거야. 여기까지 보면 좋을 것 같고, 이제 17쪽 마지막 보면은 뭐 무용청에 그려진 거문고 칠현금오고 만들어졌다고 한다. 약간 원래 다 뺏기는 거지. 칠현금은 이제 칠현금오고 거문고 만들어졌다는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 중국에서 약간 넘어 들어왔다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서역이라고 하는데 서역은 옛 중국의 서쪽이면은 더 이슬람 쪽으로 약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중앙아시아 약간 이쪽이야. 유리 제품들이라고 되어 있는데 유리는 약간 그 이슬람 친구들이 잘 만들지. 자, 고구려의 수산리 고분벽화와 다카마스 고분벽화가 비슷하다고 되어 있는데 고구려가 이 당시에 일본한테도 영향을 많이 줬습니다. 백제도 일본한테 영향을 많이 줬고 많이 배워갔지. 자, 금동 미륵보살 반가사유상, 이거랑 목조 미륵보살 반가사유상 누가 보면은 그냥 뺏겼지. 컨트롤 C 컨트롤 V 한 급이야. 거의 똑같지. 이 정도 기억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오늘은 말은 여기까지 하고 영상 좀 볼게요. 그 광개토대왕이랑 장수왕에 관한 영상인데 이거 약간 지도, 아까 지도 크게 나온 거 보고, 고구려의 전성기, 고구려가 이제 위에서 쭉쭉 내려왔지. 위에서 쭉쭉 내려왔지. 쭉쭉 내려오고 또 위로도 공격하고. 그래서 노래 있잖아. 만주벌판 달려라 광개토대왕. 오케이? 지도 또 보면 될 것 같고, 또 다른 그림 있나? 이건 광개토 대왕릉비. 딱 보자마자 나와야 돼. 광개토 대왕릉비. 이건 부여의 위치. 고구려랑 거의 겹치지. 이건 아까 교과서에 나온 그림들 한 번씩 더 확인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건 뭐라 기억하면 좋은 거? 진흥왕 순수비. 이게 제일 많이 나오니까. 이게 진흥왕 순수비야. 북한산에 있는 거야. 북한산 여기 돌 올라갈 때 선생님 옛날에 이거 올라가다가 죽을 뻔했어. 미끌려가지고 비 온 다음 날이었는데 이 돌이 여기만 봐서는 낮아 보이잖아. 여기 돌이 큰 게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 올라가다가 미끌려가지고 뒤에서 선생님 누가 이렇게 착 잡아줬어. 아, 죽을 뻔해 진짜. 10m 떨어졌나? 10m 떨어지는데 그때 선생님 초등학생이어가지고 약간 가벼웠나봐. 그래서 뒤에 어떤 아저씨가 딱 잡아줬는데 생명의 은인이야. 정말 죽을 뻔했어. 10m 떨어질 때 아, 이 시간이 느려지는 거? 약간 상대성 이론을 체감을 했어. 정말 시간이 느려지더라고. 이건 아까 유리공예 약간 이슬람 쪽에서 넘어왔다고 생각하면 좀 더 쉬울 것 같아요. 이거 벽화 이런 것.
아까 다 봤지? 좀 더 크게 보여준 거야. 이거는 다음 시간에 해야 되는 거고. 이제 영상 몇 개 보면은 될 것 같아요. 고구려 광개토 대왕 4분짜리 영상입니다. 한번 봅시다.
찬란한 문화를 꽃피웠던 신라 천년의 수도. 그곳은 서라벌이라고 불렸던 경주이다. 1949년 경주시 노서동에서 고분군이 발굴되는데, 이때 이 고분군에서 범상치 않은 청동그릇 하나가 발견된다. 높이 19.4cm, 그릇 깊이 10cm, 몸통 지름 24cm의 그릇. 그리고 이 그릇 밑에는 놀라운 내용의 글씨가 새겨져 있었다. 을묘년 국강상 광개토지 호태왕 호우시. 여기서 을묘년은 415년, 국강상은 광개토 대왕의 무덤이 있는 곳, 광개토지는 영토를 넓게 개척한, 호태왕은 왕중의 왕이라는 칭호, 호우는 넓죽한 그릇이라고 해석된다. 다시 말해 415년 무덤에 계신 광개토 대왕은 넓은 영토를 확보한 왕중의 왕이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 신라의 심장부인 수도 경주, 그 한복판에서 발견된 광개토 대왕에 대한 유물은 도대체 무슨 의미일까? 삼국의 마지막엔 고구려를 멸망시킨 신라, 앙숙일 것 같은 두 나라 사이에 도대체 무슨 일로 이런 의미의 그릇이 만들어졌을까? 399년 고구려의 광개토 대왕은 평양을 순행한다. 이때 왜의 침략으로 신라는 어려움에 처하는데, 신라는 고구려 광개토 대왕에게 사신을 보낸다.
왜인이 그 국경에 가득 차 성을 부수었으니 노객은 백선된 자로서 왕에게 귀하여 분부를 청합니다.
이듬해 광개토 대왕은 이 요청을 수락하고 신라의 보병과 기병 5만을 보내어 왜군을 물리친다. 고구려군은 더 나아가 가야 지역까지 그 영향력을 확대시키는데, 이로 인해 전기 가야 연맹은 낙동강 서쪽 연안까지 그 세력이 축소되었다. 도대체 고구려는 왜 신라를 지원한 것일까? 4세기 한강 유역을 장악하고 이를 기반으로 한반도에서 가장 강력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던 나라는 백제였다. 고구려는 그러한 백제를 견제하기 위해서 신라를 지원한 것이다.
고구려의 도움으로 위기를 넘길 수 있었던 신라. 결국 신라는 고구려의 조공을 바치고 의복을 하사받으며 내정까지 간섭을 받는 속국으로 전락하게 된다. 하지만 이러한 삼국의 관계도 시간이 흘러 점점 변화되어 가기 시작하는데, 국내성에서 평양성으로 천도한 고구려, 또 이에 대항하기 위해서 신라와 백제는 힘을 합친다. 이것이 바로 5세기 나제 동맹이다. 어제의 적이 오늘의 동지가 되고 어제의 동지가 오늘의 적이 되는 치열했던 삼국의 경쟁구도. 1600년 전 고구려, 백제, 신라의 우호 관계와 세력 변화를 보여주는 하나의 증거. 그것이 바로 신라의 수도 경주에서 발견된 호우명 그릇이다.
네, 잘 봤나요? 아, 이거는 솔직히 설명 안 하려다가 길어져가지고 설명해서 뺄까 하다가 사실 <laughs> 이 내용이 나와버려가지고 아, 하하, 이걸 먼저 얘기해버렸네, 영상에서. 영상에서 나온 이상 얘기해줘야지. 한번 보자. 고구려가 이제, 아이고, 고구려가 한창 이제, 아이고, 일로 와봐, 임마. 오케이. 고구려가 이제 한창 위세를 떨칠 때 약간 백제랑 고구려랑 전성기가 약간 겹치거든? 그건 조금 깊게 들어가야 되는데 교과서에서 안 나와가지고 얘기할까 말까 했는데, 아까 영상에서 봤다시피 일본이 신라를 쳐들어옵니다. 근데 일본이랑 누구랑 친하냐면은 백제랑 친해. 그래서 아까 근초고왕 때 칠지도란 얘기도 했던 거야. 일본이랑 이제 백제랑 친했는데 신라를 공격을 합니다. 일본이 신라를 공격을 해. 일본이 신라를 공격해가지고 신라가 위기에 처합니다. 위기에 처해서 아까 영상에서 봤다시피 신라에서 광개토 대왕한테 완전 바짝 엎드린 내용이야. 저거는 그냥 자기는 국가가 아니야. 신라는 국가가 아니니까 도와달라, 거의 이 정도 급이야. 그렇게 엎드려가지고 도와줘서 일본만 때리면 되는데 일본 애들이 이제 도망을 간단 말이야. 도망을 가야 쪽으로 가. 가야 쪽으로 가가지고 광개토대왕이 그걸 쫓아가. 쫓아감.
그래서 이게 어디로 쫓아가게 되냐면은 이 당시에 가야의 주 세력이었던 금관가야 쪽으로 가거든? 금관가야 쪽으로 가게 돼가지고 금관가야가 아예 박살이 나버려. 세력이 나중에는 대가야 쪽으로 가게 되는데 이런 역사적인 관계가 있어요. 이 역사적인 관계 정도는 기억해주면은, 이거는 얘기가 조금 길어져가지고 더 자세히 얘기하면 더 자세히 얘기할 수 있는데, 이 정도로만 간단하게 요약해 드릴게요. 이 정도는 영상에서 나왔으니까. 자, 다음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재밌는 내용 있으면은 또 추가로 얘기해 볼게요. 남쪽으로 갈수록 장수왕 가봅시다.
1979년 충청북도 충주.
이곳이 옛날 백제 땅이니까 백제 문화재가 많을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디서 오셨시오?
아, 예. 여기에 문화 유적들이
좀 넘길게요.
아주 옛날.
서에 있는 빨래판에.
당시
어? 여긴 백제 땅인데 이건 고구려의 비석이잖아.
저기요, 저 빨래는 언제 해요? 못해요! 아, 왜 소리를 지르고 그래요?
고구려의 비석인 충주 고구려비는 왜 백제 땅에 있는 것일까? 남으로, 남으로, 장수왕.
지금 중요한 게 충주에 이제 백제 땅이었거든, 충주가 항상. 근데 왜 거기에 장수왕 비석이 있는지에 대한 내용이에요. 여기서부터 보면 될 것 같아.
427년 당시 우리나라는 고구려, 백제, 신라 세 나라와 가야로 나뉘어져 있었는데 그중 북쪽에 위치한 고구려의 임금 장수왕은 아버지인 광개토 대왕 때문에 고민이 많았다.
아버지께서 북쪽으로 영토를 다 넓혀 놓으셔서 전 위쪽으로 땅을 넓힐 수가 없지 않사옵니까? 가만, 위로 못 올라가면 내려가면 되지. 여보라!
결국 비옥한 한강 유역의 땅을 차지하기 위해 나라의 영토를 아래쪽으로 넓히기로 한 장수왕은 고구려의 수도를 위쪽에 있는 국내성에서 한반도 안쪽에 있는 평양성으로 옮기고 468년 신라의 위쪽에 있는 성 실직성을 공격해 함락시킨다.
<laughs> 다음은 백제다.
지금 백제로 쳐들어갈까요?
아직은 아니야.
실직성도 차지했겠다. 그냥.
그냥은 안 된다고. 준비 좀 하자. 준비!
그랬다. 꼼꼼한 장수왕은 백제로 치고 들어가기 전 무언가를 준비하기 시작한 것이다.
도리마, 네가 가라, 백제.
백제요?
할 수 있겠느냐?
아, 그럼요, 그럼요. 제가 누굽니까? 승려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laughs>
당시 고구려, 백제, 신라는 말은 서로 통했지만 각각 다른 나라였기 때문에 고구려 사람이 백제로 들어가기는 매우 힘든 일이었다. 그러나 세 나라 모두 불교를 믿었기 때문에 승려들은 자유롭게 다닐 수 있었는데,
지금쯤 도림이는 백제 왕을 만났겠지. 왜냐? 백제 왕은 우리 고구려에서 전해준 바둑을 엄청 아주 많이 미친 듯이 좋아하니까. <laughs> 아, 야골라. 아, 이게 뭐야?
폐하, 제가 한 수 물러드릴까요?
응? 그럴래?
그러면, 아, 이건 어떠신지.
그럼 난 이렇게. <laughs> 도림아, 고구려가 그렇게 살기 힘들었느냐?
아, 예. 왕이 성격이 아주 나쁘고 완전 잔인무도해서 그 앞에서 말이라도 잘못하면 그냥 아, 폐하, 힘들었어요.
앞으로는 백제에서 편히 살거라.
어? 폐하, 이기셨습니다.
그러래? 아이고, 신난다. <laughs>
이렇게 도림은 바둑을 두며 백제 개로왕의 신임을 받았고, 개로왕은 바둑에 푹 빠져 나란 일은 뒤로 하기 시작했다.
뭐, 야, 뒤로 하긴 뭘 뒤로 해? 바둑을 두다 보면 공격도 하고 수비도 하고 그러면서 나라를 다스리는 지혜를 얻는 거지. 어?
그럼요, 그럼요. 폐하, 한 판 두실까요?
한 판? <laughs> 역시 넌 내 마음을 아주 잘한다니까. <laughs>
도림이 백제 개로왕의 신임을 얻었다는 것을 알게 된 장수왕은 다음 일을 계획한다.
백제 왕에게 궁궐을 지으라고 해라. 그래야 백제 군사도 백성들도 궁궐 짓느라 힘이 쭉 빠지지.
예, 폐하.
도림이 백제에서 개로왕을 상대하고 있을 동안 장수왕은 백제를 치기 위한 준비를 차근차근 해나가고 있었다. 한편 백제에서는
아우, 도림아, 난 바둑이 너무 좋다. 맨날 맨날 바둑만 두면 얼마나 좋을까?
두시면 되지요. <laughs> 그런데 폐하, 백제같이 훌륭한 나라의 궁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뭔데, 뭔데? 말했다가 물리기 있기 없기, 없기, 퇴퇴퇴. 말해봐, 어서.
고구려 궁궐은 진짜 으리으리하거든요. 근데 백제궁은 너무 작으니까 제가 다 자존심이 상해요.
자존심 상해? 아, 그럼 우리도 궁전 크게 지을까?
예, 고구려보다 더 크고 훌륭하게 지어서 코를 납작하게 해주세요.
코를 납작하게? 그래, 그래, 진짜 지어. 얼마나 크게 지을까? 요만큼?
도림의 꾀임에 넘어간 개로왕은 궁궐을 새로 짓기로 하는데 이 일로 나라의 재물창고는 텅 비게 된다. 게다가
아이고 힘들어라. 먹을 것도 안 주고 일만 시키다니. 나란 일도 안 하면서 궁궐은 왜 짓는다고?
이렇게 백성들은 궁궐을 짓는 데 동원되어 갖은 고생을 다해야 했고 때문에 백제의 힘이 급격하게 약해지게 되는데
폐하!
그래, 도림이 왔구나.
폐하, 때가 되었사옵니다. 이제 백제는 전쟁 치를 돈도 없고 군사들도 공사 현장으로 가느라 힘이 완전히 빠져 있습니다. 지금이 때이옵니다.
호호냐. 그래, 남으로 백제로 출발!
도림의 말에 따라 장수왕은 백제로 쳐들어갔고 힘을 잃은 백제군들은 맥없이 무너져 7일 만에 백제성을 함락시켰다. 이처럼 장수왕은 백제성을 함락시키며 고구려의 영토를 남쪽으로 넓혔다. 이때 그 증거로 비석을 세웠기 때문에 충주 고구려비가 옛 백제 땅에 세워지게 된 것이다.
자, 영상 잘 봤나요? 이것도 약간 비하인드 스토리인데, 그냥 아까 보면은 이제 고구려가 백제로 이제 쳐들어갔다고 했었잖아. 어디야? 위에 보면은 백제 왕의 권력, 국내성 평양, 오케이. 이제 평양의 도읍을 바꾸고 나서 백제 쳐들어갔다고 했는데, 아까 이야기도 봤잖아. 이제 승려를 이용해가지고 장수왕이 꾀를 쓴다 라고 기억하면 좋아. 이래서 개로왕이 뭐 좋아한다고 했어? 바둑을 좋아한다 했지. 이거를 이용해가지고 했다고 하는데, 저렇게 웃을 만한 내용은 아니고, 사실 이게 아까 얘기했다시피 고구려가 백제 쳐들어간 이유는 되게 명확해. 백제가 근초고왕 때 고구려 고국원왕을 죽였거든. 그거를 복수하기 위해서 이제 승려를 이용해가지고 백제 국력을 확 떨군 다음에 게임을 썼지. 그런 다음에 마지막에 궁궐까지 짓게 해가지고 완전 국가의 힘을 없애버린 거야. 내부 분열을 일으키는 거지. 내부 분열.
그래서 백제는 실제로 고구려가 쳐들어왔을 때 진짜 힘 한 번도 못 쓰고 쭉 내려가. 원래 전쟁이 그렇게까지 쉽지 않거든. 여러분들 한번 달리기만 해봐. 하루에 얼마나 뛸 수 있는지. 근데 전쟁을 했는데도 쭉 밀고 내려간다는 거는 나라가 내부에서 지금 상태가 안 좋다는 뜻이야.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는 개로왕까지 사로잡혀가지고 목을 베이게 되지. 개로왕이 이제 죽고 나서 이제 백제에 엄청난 혼란기가 오게 되지. 혼란기도 오고 뭐 담로도 만들고 나라의 수도도 계속 옮기고 이렇게 되는 상황이 되게 됩니다. 이 내용이었어요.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정리해보고 다음 시간에는 어디서부터 볼 거나 신라의 통일 과정, 신라의 통일 과정과 발해 성립 및 발전 과정 이제 알아볼 건데 교과서는 18쪽부터 어디까지야? 여기 21쪽 여기까지 할 거니까 미리 한번 읽어보고, 아, 그리고 이거 프린트 맞춰야 되겠네. 프린트 봅시다. 프린트 답만 이제 쭉쭉 읽어줄게요. 1세기에서 6세기경 경상도와 전라도 일부를 먹었다. 이거 어디야? 가야지. 어디냐면 용어콕콕 얘기하는 거야. 첫 번째 장 용어콕콕 가야. 그 다음에 고조선 다 봤으니까 백제의 성립. 옆에 백제의 성립에서 고구려의 왕자의 누구? 온조가 만들었다. 그 다음 고구려 제일 유명한 왕이지. 광개토 대왕. 아까 호우명 그릇도 나왔죠? 호우명 그릇하니까 갑자기 호날두의 호우가 생각나는데 그렇게 외우면 조금 더 빨리 외워진다. 신라. 신라는 한강유역을 놓고 백자 전쟁을 벌여 승리해 한강유역을 차지했음. 이렇게 기억하면 좋아요. 더 할 거는 없을 것 같고 다음 장도 한번 읽어보도록 공부하기 전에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안녕.